안녕하세요. 후포츠 아나운서 차화진입니다. 내리던 비가 그치고 맑게 갠 하늘 아래 저는 지금 고척 스카이돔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키움 히어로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가 펼쳐지는데요. 오늘도 팬분들과 재미난 수다떨로 함께 가보실까요? 근데 그 전에 저희 후포츠는 포항 바이오파크와 함께합니다. Go go! 네, 저희가 삼성 팬 한 분과 쓱 팬 한 분을 모셔왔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삼성 팬부터 자기소개와 팬 된 지 얼마나 되셨는지.
안녕하세요.
얼마나 됐어?
어, 저는 스무 살
롯데 삼성
네.
박한별이고요. 삼성 팬 된 지는 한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오, 그 열네 살 때부터.
네, 그, 그쯤부터.
오, 그 왜 어쩌다가 삼성에게 빠지게 됐나요?
아빠가 대구분이라서 삼성을 좋아하셔서 같이 온 후로부터.
아, 아, 그렇죠. 보통 이제 아버지의 피를 물려받죠. 구단은. 맞습니다. 쓱팬, 아까 숫자로 이렇게 막 하고 계신데 몇 년 되셨나요?
저 한 십삼 년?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혹시 지금 나이는?
아, 스물한 살이에요.
그 더 어릴 때부터.
음.
오.
저도 아버지, 아빠가 에스케이 와이번스 팬이었어서, 그래서 삼미 때부터 팬이었어가지고, <laughs> 그래서 따라서.
아. 와, 완전 찐이시네요.
<laughs>
와, 알겠습니다. 그럼 혹시 어제 경기 보셨는지? <laughs> 아, 지금 웃으실 상황 아니시잖아요. 쓱도 어제 웃을 상황 아니었잖아.
저,
어제 직관하러 왔어요.
어, 쓱팬도 같이 오셨어요, 여기?
<laughs>
아니요, 전 안 가고.
아, 안 가고, 오, 왔어요?
저,
어땠어요?
어땠어요? 어제 고정 콜럼 보고 신나셨잖아요.
네.
<laughs>
그때까진, 그때까진.
아, 일 회 말에 약간, 어? 어? 했는데, 홈런 치고, 오! 하고 있었는데, 이제 후반부터 이제,
네, 조금, 아, 아쉽게 역전, 에, 아, 괜찮아요.
네. 역전, 네.
그래.
아, 근- 오늘 이기면, 네.
예. 오늘 이기면 되니까. 그 오늘 키움을 향해서 내가 이기겠다. 화끈하게.
헤이수스야, 선발.
<laughs> 더 잘 알아.
이정후 없는 키움은
더, 더, 더 말 잘하시는데?
<laughs> 아, 키움은 뭐 저희 밥이죠.
해주세요. 삼성 팬인 척. 쓱의 밥이라는 거예요? 삼성의 밥이라는 거예요?
어, 둘 다 아닐까요?
어, 아, 이게 십이니까. 아, 계속
그쵸? 키움이 아마 정우주 데려가지 않을까.
센데, 어.
어제는 그저 몸풀기 뿐이었다.
어, 몸풀기뿐이었다.
네.
네.
알겠습니다. 쓱 팬의 얘기도 안 들어볼 수가 없겠는데, 어제 하위권한테
그래서 어제 역 그럴 수 있죠. 오늘 김광현이기 때문에 이길 거라고 봅니다.
네. 메인 질문이 삼성에서 잘생긴 선수.
와!
<laughs> 아니, 삼성 팬이세요, 혹시? <laughs> 근데
제가 좋아하는, 예, 세 선수분이 계신데, 첫 번째 구자욱 선수, 두 번째 원태인 선수, 세 번째 이호성 선수 좋아합니다.
아, 어, 구자욱! 원태인! 이호성 선수 다 잘생긴 선수만 좋아하시네요?
<laughs> 네, 잘생겼어요.
<laughs>
어, 부끄럽다, 야.
어.
얼빠 어떡해.
아, 잘생긴 거 물어보셨으니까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어, 좋습니다. 딱 그 세 선수를 좋아하시는군요.
네.
아, 그러면 쓱! 그래서 잘생긴 선수.
잘생긴 선수요? 최정 잘생겼어요.
어, 최정. 역시 야구 실력 좋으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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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, 맞죠, 맞죠.
잘하면 잘생긴 <laughs> 김광현. 또 누구 잘생겼지? 에레디아 최고.
에레디아. 어, 잘생기셨더라고.
진짜 얼굴만 잘생긴 거 따지면은 앤더슨 진짜 잘생겼고요.
어.
어, 네.
솔직히 아 얼굴만 말해야 되나? 안성현도 잘생겼거든요? <laughs>
맞네요.
최민준 여기까지 했습니다.
어. 추신수 선수는?
아 진짜 내 실물이 쩔어요.
어, 진짜요?
어, 진짜 쩔어요.
어, 궁금하네요.
아 서진영 진짜 쩔어요.
아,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, 이 정도면?
진짜 쩔어요. 아 진짜 서진영 진짜 대박.
아, 그래요? 아, 진짜요? 아, 알겠습니다.
보고 딱 보고 와 아유.
와, 아니, 삼성 팬분 왜 부끄러워하세요? 왜, 왜, 왜? 부끄러워하지 마.
그러지 마.
일단 오늘 삼성이 메인이에요.
어, 네.
맞아.
쓱이 메인은 아니야, 지금. 그러면 KBO 통틀어서도 궁금한데, 그럼 쓱 제외하고 다른 구단에서 잘생긴 선수는요?
이정후요.
KBO.
저번, <laughs> 네, 저번 질문에서도 답을 이 정도로 해주셨거든요.
아, KBO? 아, KBO?
다른 시민분이.
KBO? KBO? 택연이. 김택연 진짜 귀여워요.
아!
어, 진짜 귀여워요.
어, 인정해요, 인정해요. 맞아, 귀여워.
김...
삼성 제외하고.
삼성 제외하고요? 아, 전 앤더슨.
그러면은 저희 마지막으로 어, 경상도를 대표하는 팀을 저희가 좀 물어보고 다니고 있는데, 저번 주 엔씨 팬분을 만났는데, 아, 당연히 엔씨다.
아, 엔씨도 있... 아.
이유가 삼성과 롯데는 못한다.
어?
라고 해서 그 쇼츠를 저희가 올렸더니 오만 명이 설문을 해줬어요.
아.
경상도를 대표하는 팀이 어디냐?
저 봤어요.
봤어요?
엔씨,
그거예요.
아,
근데
엔씨가 지금,
솔직히, 아, 이거, 나 이름 말했냐?
음...
나 털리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, 이런 얘기 안 하셨어요.
아, 그렇죠?
네.
경상도에 엔씨가 있다고 생각 못했어요. 전 삼성 아닌 롯데라고 생각.
센데요? 책임 가능하십니까? 이거 뷰가 이백만 뷰가 나왔거든요, 그때 릴스가.
개폭하면 되네.
개폭. 개폭 알겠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당연히 삼성이지 않나.
어, 근데 그때 그 투표는 롯데가 일 등을 했거든요. 그래서
아, 롯데는 팬층이 많으니까 그러지 않았나 싶은데.
어, 에, 당연히 삼성이다.
<laughs> 네.
삼성이다.
롯데 아닌가, 솔직히. 아, 솔직히, 근무는 롯데죠.
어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중립적인. 어, 저 빠질게요.
구도 부산.
두 분이서. <laughs>
경상도, 대구보다 부산이 더 많지 않나, 시민? 그렇게 가야 되지 않아? 근데?
좋아, 좋아. 나 할 일이 없어, 지금.
아, 대, 나는 잘하면 대표로 할래.
그래도 삼성이 유일하게 지금 한국 시리즈권에 들어있는 순위니까 삼성?
삼성이 한국 시리즈 삼 위 아니에요, 지금?
사, 사, 사.
아, 내려, 내려, 사 위.
어, 우리 오 위인데?
이렇게 둘이시고 오늘.
다음 주에 쑥이랑 삼성이랑 하거든요.
정말요?
다다음 주인가?
어머! 두 분 또 같이 보러 오시겠네요.
갈래?
어, 다다음 주 시험 준비?
<laughs>
여, 여기서요? <laughs> 어쨌든 두 분의 우정 저희가 응원하고요.
맞아요.
<laughs>
삼성 선수들을 위해서 응원의 말.
사랑하고 응원하고 꼭 이기시길 바랍니다. <laughs>
좋아요. 쓱팬, 오늘 멀리서 로- 부산에서 경기 뛸 쓱 선수들을 위해.
오늘 김광현이 선발인데 김광현 선발이라고 빠따들 안 좋아하지 말고 열심히 빙빙 돌려서 홈런 빵빵 쳐줬으면 좋겠고요. 그랬으면 좋겠어요.
네, 이게 또 알고리즘 타서 선수들 알고리즘에 뜨길 바라고요.
죄송해요.
여기까지 편집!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말 한번 하죠.
안 되는데. 올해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Wow.
그럼 저희 화이팅하고 끝낼까요? 마지막으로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화이팅!
여러분 재밌으셨나요? 삼성 팬분들이 센스가 정말 장난이 아니라서 저도 정말 즐거운 인터뷰했습니다. 저희는 다음에 또 재미난 인터뷰로 돌아올 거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안녕!